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피조 세계를 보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성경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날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빛을 보면서 보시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피조 세계의 하나하나 모든 피조물들을 지으면서 하나님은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그리고서 모든 창조의 사역을 마쳤을 때 창세기 일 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 가운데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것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날 사람을 지으신 뒤에 하나님이 보시고 매우 흡족해 했습니다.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이 사람을 하나님이 그렇게 좋아하셨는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범죄한 이후에 인간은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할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할 그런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우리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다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 죄사함의 은총, 구원의 은총을 우리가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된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은 매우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아주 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요? 하나님은 매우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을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든, 신분이 어떻든, 아니면 여러분들의 직업이 무엇이든 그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존귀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땅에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을 존귀하게 여긴다는 말씀이 성경에도 있습니다. 시편 십육 편 삼 절에 보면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에 보면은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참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그렇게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 보기에 존귀한 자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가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입니까? 여러분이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크고 존귀한 자라는 한 사람이 소개됩니다. 일 절에 보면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나 나병 환자더라. 아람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 그는 아람 왕에게 아주 귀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람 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왕이 가장 신임하는 사람, 왕이 귀하게 여기는 사람. 그래서 이 나아만은 가장 든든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고 무엇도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람 모든 군대를 통솔하는 군대 장관으로서 이 아람 나라의 제이인자라고 해도 맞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도 쓰임을 받았는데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는데 막대기로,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대개 이렇게 쓰임받는 사람들은 그냥 막대기로만 사용할 뿐인데 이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특별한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야말로 이 나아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은 그의 신분이나 그의 명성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가 가지고 있는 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나아만은 권세가 있습니다. 명예도 가지고 있습니다. 부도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그가 갖지 못한 것은 건강이었습니다. 나병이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병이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음식점에 가면 가끔 그런 글귀를 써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은 것이다. 그러니까 음식을 잘 먹고 건강해라, 그런 말이겠죠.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대변해 주는 말입니다. 그런데 나아만 장군이 지금 건강을 잃었습니다. 나병이 걸렸습니다. 나병이 걸리자 그는 그가 가지고 있는 권력이나 명예나 부, 이런 것들이 소용이 없게 됩니다. 당시만 해도 나병을 고칠 수 있는 의술이 없었습니다. 나병을 저주의 병으로 생각했습니다. 당시 유다 사회는 나병 환자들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자들이라고 그렇게 여길 정도였습니다. 나아만의 상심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을 것입니다. 나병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군대 장관의 역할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침상에 누워서 죽기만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나아만의 인생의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밤하늘에 저 별빛을 가장 환하게 볼 수 있는 때가 한밤중입니다. 밤이 깊을수록 어두울수록 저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이 더 초롱초롱 빛이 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의 불빛을 볼 수 있는 때가 언제인가? 그거는 인생의 어둠의 시기를 만났을 때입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은혜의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위로부터 오는 은총의 줄을 붙잡을 수 있는 때는 내가 기대고 있던 이 세상의 줄이 끊어졌을 때입니다. 이 시대는 온갖 현란한 불빛으로 우리의 시야를 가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줄기는 계속해서 비추어지는데도 이 현란한 세상의 빛으로 인해서 주님이 비춰주시는 빛을 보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 기댈 것이 너무 많고 붙잡을 것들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께서 내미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손길을 붙잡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때는 어둠의 때입니다. 고난의 때입니다. 고통받고 낮아졌을 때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에 보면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낭패와 실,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고난과 시련이 있는 사람이 주님을 찾습니다. 낭패와 실망을 겪은 사람이 주님을 부르고 주님의 손을 간절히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목마른 영혼, 상한 심령이 주님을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만은 크고 존귀한 군대 장관이었지만 나병으로 인해서 고통과 낭패를 겪고 있습니다. 나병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그 절박함 때문에 교만한 자리에서 아주 낮은 자리로 내려왔습니다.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이 나아만이 누구의 말이라도 귀를 기울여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 됐습니다. 그때 나아만이 집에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데리고 온 어린 소녀가 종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나아만이 보니까 이 소녀가 어리지만 굉장히 총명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데 보내지 않고 자기 집으로 데려와서 자기 아내를 수종 드는 그런 일을 맡겼습니다. 이 소녀가 나아만 장군의 집에 있으면서 보니까 나아만 장군의 집에 고민이 있다면 다른 게 아니라 나아만의 나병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나아만이 날마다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고통받고 있습니다. 자기가 수종드는 여주인, 그도 역시 자기 남편의 병 때문에 노심초사하는 것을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소녀가 자기 여주인을 여주인에게 드릴 말씀이 있다고 그렇게 하면서 말을 꺼냅니다. 그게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그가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주인인 나아만 장군이 저 사마리아에 있는 엘리사 선지자 앞에 계시면, 그를 찾아가면 얼마든지 이 나병도 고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아만에게는 가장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나병을 고칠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있다는 것입니다. 나아만에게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병의 고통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절망과 죽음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런 좋은 소식을 히브리어로는 베수라라고 말합니다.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이 단어가 열왕기하 칠 장 팔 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그 말을 나병 환자들이 한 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여기에 아름다운 소식, 이게 베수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소식입니다. 그 배경이 그렇습니다. 아람 군대가 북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사마리아 성은 성문을 굳게 닫고 버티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성 안에는 시간이 갈수록 먹을 양식이 떨어집니다. 이제 모든 보급로는 다 차단됐고 성내에 사는 사람들은 점점 굶주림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마침내는 이 성 안에 있는 짐승들을 다 잡아먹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있을 수 없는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사람의 인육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싸움이 붙고 이것으로 고소고발이 일어납니다. 성내도 이렇게 아비규환인데 성문 어귀에서 지내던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의 형편은 어떻겠습니까? 그들은 굶어 죽기 직전입니다. 그들은 이제 죽음도 겁이 나지 않습니다. 어차피 굶어 죽을 것인데 우리가 뭔가 결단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는 아람 군대의 진영에 가서 우리가 먹을 것을 좀 달라고 해보자. 살려두면, 살려주면 우리가 다행이고 죽이면 죽을 것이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그들이 해질녘에 이 네 명의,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아람 진영을 향합니다. 그들이 아람 진영에 도착했을 때 정말 믿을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거기에는 아람 군대가 도망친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장막도 그대로 있고 말과 나귀도 거기에 그대로 있습니다. 먹을 양식과 소지품들도 그대로 있습니다. 얼마나 황급히 도망갔는지 그들이 쓰던 모든 것을 그대로 두고 군사들은 다 퇴각했습니다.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도망친 겁니다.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굶주린 배를 채웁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좋은 물건들을 챙기다가 문득 멈춰서서 말합니다. 그게 바로 이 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 좋은 소식, 이 기쁜 소식이 있는데 우리가 빨리 가서 알려야 된다. 그래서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가서 그 소식을 알려줍니다. 아람의 군대는 다 퇴각하고 거기에 먹을 것이 다 그대로 쌓여있다. 굶주림으로 죽어가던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다 살게 됐습니다. 네 명의 나병 환자가 전해준 소식은 복음이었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가는 생명의 소식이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이 복음을 유앙겔리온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구약의 베스라와 같은 의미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소식, 그 아름답고 복된 소식이 복음입니다. 신약에서의 복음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알리는 good news, 그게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어린 소녀는 나아만에게 가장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선지자, 즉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면은 당신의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엘리사가 믿는 하나님의 능력이 불치의 병인 나병이라도 고칠 수 있다고 이 소녀는 확신했습니다. 포로로 끌려온 소녀지만 그는 나아만에게 하나님의 선지자를 소개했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 소녀가 하나님의 선지자를 소개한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지 못했다면, 그거에 대한 확신이 없었더라면 아마 후환이 두려워서라도 이 말을 꺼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소녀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앞에 가기만 하면 이 나아만의 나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 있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엘리사 선, 선지자를 소개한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복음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이 복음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소식인지를 우리가 크게 절감할 때 우리는 기꺼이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한 한 소녀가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아가기만 하면 나병을 고칠 수 있다고 이 전해준 말이 나아만에게 복음이 됐습니다. 그는 왕을 찾아가서 자초지종을 말합니다. 우리 집에 있는 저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데려온 어린 소녀가 이러이렇게 말하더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나아만 장군에게 친서를 하나 써서 보내줍니다. 그리고 많은 선물을 같이 보냅니다. 이제 이스라엘 왕이 나아만이 가져온 아람 왕의 편지를 펼쳐봅니다. 나아만의 나병을 고쳐달라는 것입니다. 물론 당신의 나라에 있는 선지자를 통해서 고칠 수 있도록 잘 부탁한 내용이겠죠. 이스라엘 왕이 이 편지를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도 아닌데 어째서 사람을 보내서 나보고 이 나병을 고치라고 하는가? 이건 분명히 뒤에 무슨 모함이 있을 것이다. 잘 생각해봐야 될 일이다. 저 아람 왕이 틈을 타서 나하고 더불어 시비를 걸고 싸우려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편지를 읽고 나면 자기 말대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떠올라야 되고, 하나님의 일을 지금 대항하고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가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데, 이 문제를 자기의 힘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될 줄 알고 원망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고 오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만나면 나병을 고칠 수 있다고 말하는 이 어린 소녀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왕과 너무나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 소녀도 이스라엘 왕도 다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그들의 믿음은 전혀 달랐습니다. 믿음이 다르니 생각이 다르고 말이 달라집니다. 믿음에 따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소녀가 전한 말은 나아만의 문제를 해결하게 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영혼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복음 전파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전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포로로 끌려온 어린 소녀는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를 소개하면서 나아만이 살 수 있는 길을 전했습니다. 그가 병을 고치리이다. 그가 그 병을 고치리이다. 나병으로 절망하던, 희망을 잃어버렸던 이 나아만에게 희망을 주었고 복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의 병을 고쳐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시고 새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우리도 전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영혼이 사는 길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병든 영혼이 고침을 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새 생명을 얻는 일이 우리의 전도를 통해서 계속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